여러분 말디니 받으셨나요? 시월 팔일에만 주는 선수인데요. 못 받으신 분들 이 영상 끝까지 보세요. 말디니는 스탯이 좋게 나왔어요. 백십삼 테오보다 압살이죠. 이제부터 중요. 말디니를 쓰고 원래 쓰던 선수를 파는 사람이 많아요. 치미카스 오진. 십 분 전까지 매물 네 개. 말디니 오진 육진. 치미카스랑 비슷하네요. 진화 재료 없으면 저는 공모엘도 도움되는 말디니 오진 육진 쓸 것 같네요. 지금 테오를 안 쓰고 있으면 이거 살 듯. 정말 저렴하네요.